前的证据看起来，俊杰就算不能够被排除在涉案人的关系。
要不是他特地跑到我家找我，我根本就不知道你被警察抓起来。
哎呦，我又没做什么事情，不用谢我啦。如果今天换作是我被误会，我相信莫俊杰会跟我一样，这样干嘛就是。
这让我觉得一切不只是巧合这么简单。也许你跟玉如之间真的有着某种无法解释的联系，或许。
前的证据看起来，俊杰就算不能够被排除在涉案人的关系。
要不是他特地跑到我家找我，我根本就不知道你被警察抓起来。
哎呦，我又没做什么事情，不用谢我啦。如果今天换作是我被误会，我相信莫俊杰会跟我一样，这样干嘛就是。
这让我觉得一切不只是巧合这么简单。也许你跟玉如之间真的有着某种无法解释的联系，或许。
우정 언니, 내일 영상 올라간대. 어? 영상 얘 거. 우리 나온 거.
우와.
아.
야, 유튜버. 우와. 오늘 흥피한테 컨펌 받고 아, 네.
까였습니다.
<laughs> 지금 써브웨이 먹으러 갑니다.
안녕.
잘해, 이제 아주. 프로야, 프로.
선생님 빨리 올려주세요. 현기증 나서.
내일 올라간다고요.
화내지 말아요.
아니, 찍지 마라.
맞아.
느낌이 좀 기분 안 좋아. <laughs> 핸드폰에 비춰서 봐, 이렇게.
맛있겠다.
내 얼굴 안 나오게. 제 겁니다. 너무 그 정말 알려주냐?
안녕하세요. 진이 뭐냐?
몰라.
그림일기의 쿼카입니다.
어?
와우! 터치를 방식으로 반가워요.
다시 다시.
오늘은 공모전 2차 발표 날이에요.
그래서요?
그래서 심사위원들 질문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.
와우.
나 근데 그거 쓰잖아. 그 독서대. 너 그거랑 같이 하는 거. 아니, 그러니까 그게 요새 그거 해놓으면 자꾸 여기서 중간중간 두두둑 두두둑 소리 나.
너 뭔가 기기랑 안 맞나? 왜 너가 사면 다 그러지?
마이너스.
너 왜 그렇게 말해?
아니, 에어팟 프로도 그렇고 솔직히 말해봐 그렇잖아.
왜 그렇게 말하냐고. 에어팟 프로 내가 너한테 얘기해야 된다? 나 왔는데 근데 왼쪽에 안 들리는 거야.
응.
아, 그래서 씨발 뭐야 이러고 인터넷에 찾아봤지. 에어팟 프로 한쪽 안 들리는 게 찾았는데 그냥 바로 교환해주더라고.
그래?
매핑.
해줘야지.
헐.
높아 높아 높아.
80인데?
<laughs> 밀키는 100.
70만 원.
아니, 난 200만 원.
아, 적어도 100만 원.
200만 원, 200 나누기 3 뭐야?
3, 6.
8.
일단 60이지.
일단 60 넘지.
180.
70.
80 아니야?
아니야, 60.
240이잖아, 그럼.
적어도 66?
달다.
야, 65면.
125 뭐하냐?
벌써 행복해로 존나. 조금 깨지면 이거나 살까 이 생각했어.
나 심장 떨려.
아, 진짜 미치겠다.
8분 남았어.
마음을 편히 가지자.
나 97이야.
왜 이래, 왜 이래.
마음이 너무 불안해서 시간 정리를 해야겠어.
얘들아, 진정해. 진정해.
나 대답 못해.
어, 나도 97이다.
야, 너 100 넘었다.
어, <laughs> 잽도 안 되네.
개놀라, 개놀라.
개웃겨. 얘들아, 유난 떨지 말자. 이게 뭐라고.
자기가 제일 유난 떨면서. <laughs>
얘들아, 이게 뭐라는 거야. 나 벌써 나 수상소감 생각해놨어. 감사합니다.
전화를 해.
감사합니다. 앞으로 남성 뷰티를 위한 레이진이 되겠습니다. 요지랄. 와, 나 심장 입 밖으로 쏟아질 것 같아.
아, 짜증나.
야, 진짜 케이스 취향 다 다르다.
아이디어스. 맞춤 제작.
오,
도현이 것도 비춰줘.
깔쌈한데?
귀엽지?
노이언 써있어.
기다려, 5분 남았어. 귀엽지?
야, 너 진짜 지킬 앤 하이드인 줄 알았어.
그니까. 무서워.
갑자기 5분 남았어.
야, 너 왜.
귀엽지? 아, 나 근데 손에 땀이 나. 미치겠어. 개새끼들아.
야, 야.
약간 불안증 온 것 같아, 너네.
다리 아, 청심환 먹을 걸.
진정해봐. 뭐 없어? 진정될 만한 거?
숙취 해소제는 있어. 아, 술 있다, 술. 근데 45분에 바로 안 올 것 같아, 전화가.
그렇지.
왔어, 미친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이제 심사위원 질의 시작하겠습니다.
네.
네, 잘 들었습니다. 예, 답변 감사합니다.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됐어요.
네.
자기가 원하는 대답은 아니었던 것 같긴 한데
응.
잘했어, 근데.
솔직히 대학생 뭘 알겠니? <laughs> 찾아봐야지 남성.
어, 남자가 콜라겐 합성이 더 왕성하대. 그래서 주름이 좀 늦게 나타난대.
어.
대신 건조해가지고.
아.
오늘도 새롭게 얻어갑니다.
아, 이거 쳐볼걸. 면도할 때 피부 보호막이 깎여나가서 수분을 이게 유지하는 게
아, 맞아.
다시 전화해.
중요하다.
저 잠깐만.
저기요!
저 약간 잘못 대답한 게 있어서.
아, 배고파. 뭐 먹을 거야? 뭐 먹을 거야?
가브리랑 항정.
음, 젓갈이야?
응. 조개랑 오징어인가.
아,
아. 술 먹고 싶다.
근데 나 털도 빠진 것 같다.
내가 어제 말했잖아. 쭈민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왜 점심을.
네.
나 이번 다 제주도 갈 때 소화제 가져가기. 진심이야.
감기약도 챙겨오고, 두통약도 챙겨오고.
또 뭐 있지? 병 걸릴 만한 거?
그거밖에 없어.
알러지약 뭐 이런 거.
밴드 많이 챙겨오고.
밴드 인증.
그 정도면 멀미약?
어.
멀미약 정도?
아, 어. 그냥 약통에 가서.
그냥 구급상자를 들고 다녀.
나 얼마나 필요해. 나중에 몽창 가가지고 그 바까지 들리자. 어때?
바?
아, 삼각지 그거 얘기했어.
아,
삼각지 몽창에서 밥 먹고 바 가서 분위기 있게 먹고 쟤네 가서 또 가는 거야 이제.
좋아.
<laughs> 쟤네 가서 자.
한강도 가자.
아, 좋아.
아, 요즘 초점을 못 잡아.
이렇게 하면 되잖아.
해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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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그냥 빼면 되잖아.
아, 그만해. 나 많이 뿌렸어.
네.
광고야?
나 여기 저 경비를 12명 썼어요.
再也不要离开我。
跟着另外一个我说话，跟着另外一个我。